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아름빛교회 말씀 묵상, 아름빛 바이블 키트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일 목요일 함께 묵상할 본문은 오바댜서 일 장 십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주목하고자 하는 말씀은 한 구절인데요. 오바댜서 일 장 십 절입니다. 네가 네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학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짧은 가을의 문턱을 넘어 겨울의 초입에 이른 것과 같은 십일월의 둘째 날입니다. 아무쪼록 높은 일교차와 여러 바이러스로 인해서 건강의 어려움으로 고생하고 계시는 우리 아름빛교회 성도님들의 몸과 마음을 주님의 따스한 손길로 만져 회복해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어제부터 우리는 오바댜서 묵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구약에서 가장 짧은 예언서이기에 오늘로 오바댜서의 묵상은 마무리됩니다. 짧은 구절로서 그 어느 때보다도 무겁고 귀중한 하나님의 말씀에 마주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제의 묵상을 통해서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에돔에게 판결하신 죄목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교만입니다. 자신 스스로의 지위와 위치를 안전하다고 여기는 어리석음, 그리고 세상 모든 지혜자 위에 지혜자라고 평가하며 살아가는 어리석음에 대해 지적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 교만에 사로잡힌 결과 에돔이 보여준 태도에 대한 심판이 선언됩니다. 교만하다는 것은 결국 자기 사랑에 취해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스스로를 높이며 스스로를 자랑한다는 것은 결국 스스로를 가장 사랑한다는 점이겠죠. 그래서 에돔은 형제 야곱, 이스라엘 민족 사랑하기에 실패했습니다. 자신을 향한 사랑이 너무나도 큰 나머지 이집트에서 나온 이스라엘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안위와 위치, 자리를 지키기 위하여 형제를 돌보며 사랑하기를 거절했습니다. 더 나아가 오늘 본문의 배경에 이른바 형제를 배신하여 죽음에 던져넣기에 동조했습니다. 교만에 휩싸인 철저한 자기 사랑으로 인해 그들은 형제 사랑, 이웃 사랑에 실패했습니다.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교만함에 기인한 탐욕은 아담과 하와의 눈을 밝혔습니다. 그들은 밝아진 눈으로 서로를 바라보게 되었고 선보다는 악에 더욱 초점을 맞추게 되었습니다. 나를 중심으로 하여 나와 다른 것, 나에게 거슬리는 것, 나에게 불편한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서로를 향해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노래를 불렀던 관계가 이제는 헐뜯는 비명이 되었습니다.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라고 고백했던 입술에서 쟤 때문에 이 사단 난 거예요. 이렇게 망한 거 쟤 때문이에요 라는 욕설이 난무합니다.
이러한 오염된 시각은 오늘날 이 세대를 강력하게 부여잡았습니다. 나와 다른 성별에 대한 강력한 반대, 나와 다른 이념에 대한 강력한 거부, 나와 다른 신앙과 신념에 대한 강력한 거절. 내가 중심이 되어버린 오염된 우리의 마음은 결국 형제 사랑하기를 거부했습니다. 물론 시간이 지날수록 이러한 강력한 거부는 슬며시 옷을 갈아입습니다. 이해라는 겉옷을 걸치는 거죠. 언제부터인가 우리는 나와 다른 거 이해해 라는 말로 서로를 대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내가 중심이 되어버린 오염된 마음은 이해라고 쓰고 무관심이라고 읽게 됩니다. 사랑하기에는 희생이 뒤따르니, 사랑하기에는 손해가 뒤따르니 그냥 가볍게 무시하는 관계, 오히려 그것이 서로에게 덜 부담스럽다라는 표현으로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며 웃고 넘기는 관계, 그렇게 우리는 또 다른 형제사랑, 이웃사랑의 난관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적당한 무관심으로. 이 모든 것의 중심에는 내가 있습니다. 교만이 우리 마음에 또아리를 틀고서 혀를 낼름거립니다. 강력한 거절과 거부에서 이제는 적당한 이해와 무관심이라는 방식으로 갈아입은 채로 말이죠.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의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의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이 장면을 목격한 제자 요한은 그의 서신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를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서로를 향한 사랑 속에서 서로에게 거하시는 하나님의 형상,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따라 우리도 서로 사랑하기를 마땅히 여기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